아, 그냥 가. 달려. 몰라 몰라. 아, 기다렸다 뽑지. 왜 이렇게 성급했어 너. 아, 짜증나. 어. 일단 벽하고 차륜. 투 투 투 투. 와, 개쎄. 투. 어, 맞겠는데? 아! 투 투 투. 아! 얘 한번 달려봅시다. 고양이 차량 계속 소환해주고. 아, 맞아버렸네. 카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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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밀어버려. 죽어, 죽어. 나비 나왔다. 나비 나오면 이제 얘 소환해주고, 루트 소환해주고, 루트랑 차륜 위주로 소환해줄게요. 떠있는 적한테 강한 얘도 소환해주고. 야, 빵! 아이고. 얘 때리지 못한다. 앞으로 가지 못하네. 에이. 이게 너무 남나른나방이 너무 그거 하다. 빨리 죽어야 된다, 얘가. 빵 때려주고. 왜 안 죽어, 얘네들은?
야, 쟤 나왔다. 야, 어떡하냐. 음, 저 자식을 어쩜 좋니? 각투. 각투. 곰도 때려야 돼, 같이. 그렇지. 죽었다. 하고 무트. 무트 한 번 더 때려. 아, 이게 아닌데? 음. 아, 안 맞았어요. 제발 한 대만 때려라. 무트야, 뭐해! 이 자식아! 아, 나 진짜 도움 안 되네. 아무것도 못하네, 진짜. 아우, 씨. 언제 죽어, 이 개자식들. 다음에 맞겠는데? 팡, 팡. 죽었다! 오케이. 팡, 이제 밀어. 죽었어, 이 새끼. 곧 있으면 걔 나올 거거든요? 누구죠? 그, 방 안에 있어요. 걔, 파동, 파란 돼지, 파란 돼지. 파란 돼지 나올 때 무트를 소환해줘야 하기 때문에 무트를 좀 아껴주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예, 저, 뭐냐? 운석, 운석, 저 사자 같은 애 뽑-, 계속 많이 뽑아줘야 돼요. 나왔다. 이제 그걸 관둬야 돼요, 여러분. 이 파란 돼지가 파동을 계속 일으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릭터들을 강한 애들만 소환하고 이 나머지 잡몹들은 안 소환해. 예. 얘랑 얘. 얘네들만 소환해줘야 돼요. 왜냐면 잡몹이 앞으로 가면 파동 다 맞기 때문에 뒤에 있는 애들까지 그냥 빼줍니다. 각투. 오케이. 미-, 잘하고 있어. 잘 민다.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죽었다. 이렇게 잡는 거였어요, 여러분. 오케이, 한 세 번 밀렸나? 다시 이렇게 잘 되기 시작하면 잡몹들 팍 나오기 때문에 바로 고기방패 소환해주고. 다시 한번 또로롱. 오케이, 죽었다! 나이스! 다음은 자소환이지. 오케이! 오케이. 백팔십팔 점. 미래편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여 우리들 에일리언은 양코군단에 의하여 완전히 제압되었다. 양코군단은 양코군단에 의한 지옥같은 생활이 지금부터 시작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결국 우리들의 생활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전혀 진짜 없었다. 변한 것이라고 하면 티비에 출연해달라고 양코에게 부탁받은 정도? 뭐 그 정도다. 덕분에 최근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먹방, 쿡방 다음으로 에일리언 방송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다. 물론 모두가 좋아하는 거시기를 중심으로 한 버라이어티이다. 훗. 거시기는 뭐야? 아, 그렇지. 며칠 전에 양코군단이랑 에일리언이랑 미팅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말이야. 양코들은 우리들의 세계에 관심이 많은 모양이야. 무려 세 시간 동안 우주의 고양이 통조림은 맛이 있는가? 라는 주제로 대화가 끊이질 않았지. 너무 지쳐서 아무 생각 없이 아! 존맛이라고! 라고 대답했더니 순수한 양코들은 어린아이와 같이 눈이 반짝였던 게 참 인상적이었다. 언젠간 우주의 양코가 후후후 에이 설마. 어쨌든 축하해 양코군단. 고마워 양코군단. 양코군단이여 무한한 세계로. 어. 일 장 달 클리어했을 때도 그랬는데 노래가 너무 슬퍼. The end. Thank you for playing.
끝인 줄 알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 아, 뭐야. 딴딴딴. 아, 끝났어. 야, 노래 되게 좋네. 잠 온다. All clear 보너스, 냥콤보의 새로운 힘을 획득, 캐릭터 편성 화면의 냥콤보 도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미래편의 새로운 장이 출현, 타이틀 화면에 미래편을 선택하여 새로운 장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우주편 출현, 타이틀 화면에 우주편을 선택하여 새로운 스테이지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게 끝이야? 그렇구만.